아, 이렇게 나가서 이 소설을 마무리 지으면
네.
진짜 재미없는 소설이 될 것 같은 거예요. 흥미로워하지 않을 것 같은? 내 스스로가.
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제가 생각했을 때는 고난과 역경이 없었던 건 아니거든요. 그치만 앞으로 겪을 일이 너무 많이 보이고, 근데 저는 그게 싫지 않고 너무 기대가 돼요. 제 인생이. 근데 오감이 깨어지는 것 같아요.
그냥 힐링돼.
그죠.
이게 왜, 왜 그럴까요?
네.
배만 타면 왜 그냥 힐링되지?
아, 너무 힐링된다.
그러게요.
아무것도 아닌데 힐링돼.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그래?
웬일이야.
사부님 이런 데 오셔가지고 약간 어쩌면 직업병 이런 것처럼 벌써 여러 가지 혹시 막 편하게 즐기지 못하고 막 이런 게 혹시 있으세요?
네네. 아, 예. 아, 그렇죠. 그러니까 저도 이게 요트 보더라도 아까 말한 것처럼 느끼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까 이게 스토리들을 상상해요.
네.
이 요트에서 벌어질 수 있는 일들이 뭐가 있을까.
어, 맞아요.
그래서 학생들한테는 그런 숙제를 준 적도 있어요. 예를 들면 커피숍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 오십 가지를 써보라고 해요.
네.
어.
그럼 처음에는 뻔한 걸 쓰기 시작해요.
네.
음.
친구를 만난다, 동창을 만난다, 뭐 옛날
어.
네.
여자친구를 만난다 이런데 한 삼십 번 넘어가잖아요. 그리고 온갖 게 다 나타나요. 쓸 게 없잖아요.
와. 예.
나중에는 한국 커피숍에서 잠들었는데 깨어나 보니 뉴욕이었다. 애들이 막 이런 것도 쓰는 거예요. 한국 커피숍에서 잠들었는데 깨어나 보니 뉴욕이었다. 애들이 막 이런 것도 쓰는 거예요.
와.
아.
대박.
와.
네.
어, 뭔가 써보고 싶어.
어렵지 않아요.
어, 되게
그러니까 우리도 사실 그런 걸 해볼 수도 있어요. 이거 되게 간단해요.
어?
요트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을 한 오십 가지 얘기할 수도 있어요. 요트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을 한 오십 가지 얘기할 수도 있어요.
요트에서 요리를 한다.
요리한다.
요트에서 사진을 찍는다.
또.
갑판에 올라와서 바람을 맞는다.
자.
요트에 이제 한 달 동안 여행을 해야 되는데 식량이 다 떨어진 거예요.
아, 요트의 식량이 떨어졌다.
네.
아, 요트의 식량이 떨어졌다.
네.
그래서 요트에서 서로 잡아먹기 시작했다. 이럴 수도 있겠네요. 네. 그래서 요트에서 서로 잡아먹기 시작했다. 이럴 수도 있겠네요. 네.
아.
요트에서 비둘기 구경을 한다.
뭘 구경해요?
비둘기.
갈매기가 아니고 비둘기? 갈매기가 아니고 비둘기?
아, 갈매기.
비둘기 있을 수 있어요.
어.
남의 거에 토달지 말기.
어, 또 달지 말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남의 거 토달지 말기.
자, 빨리빨리.
다리 밑을 지나가고 있는데 깡통이 위로 또 요트로 떨어져도 된다.
어예,
다리 밑을 지나가고 있는데 깡통이 위로 또 요트로 떨어져도 된다.
어예, 어예, 어예.
오, 좋아요. 네. 저. 자.
번개가 닷을 내리꽂는다.
어, 좋아요. 네.
번개가 닷을 내리꽂는다.
그러니까 요트가 벼락을 맞는 거죠.
어, 아주 새로운 거 해.
또.
바다 바로 앞에 동그란, 동그란 구멍이 열렸다.
오, 좋아요. 바다에 모든 걸 빨아들이는 구멍이 발견된 거예요.
네.
네. 네, 네, 좋아요.
이게 위에는 뻔한 걸로 시작하지만 뒤로 갈수록 굉장히 좀, 좀 얘기 쓸만한 것들이 나타나잖아요. 이상한 것들이 나타나죠.
아, 어.
저는 인생도 그런 많은 우연들로 가득 찬 것 같고 우리가 저는 거듭하여 이야기를 고쳐 쓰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어.
어제 우리가 쓴 이야기에 이어서 오늘 이야기를 쓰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제 많은 분들한테 그렇게 얘기해요. 만약에 우리 인생이 한 권의 책이라면 책으로 생각해보면 그냥 좋다고.
이야. 너무 좋다.
우리 모두가 소설 한 권이에요.
네.
한 삼백 페이지쯤 되는 소설이죠.
네.
그럼 소설에 여러 가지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나라는 인간의 소설은 지금 몇 페이지쯤 왔을까? 나라는 인간의 소설은 지금 몇 페이지쯤 왔을까?
이야.
네. 제가 이런 말씀 왜 드리냐면 이렇게 여기 시청자분들도 보시면서 한 번쯤 나는 지금 벌써 결말에 다다른 건가? 아니면 아직 시작하는 건가? 이런 거를 생각해 보시고 이야기로 생각하면요. 자기가 힘든 일을 당하고 있어도 좀 견딜만 해요.
어.
주인공들이 이게 초반부에 겪는 그런 어떤 고통이겠거니 그러면 극복하면 되잖아요.
그쵸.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삼백 페이지. 삼백 페이지.
생각하고 그럴 것 같진 않아요.
어, 몇 페이지쯤 오신 것 같아요?
저는 한 이백사십 페이지쯤 온 것 같아요.
그럼 거전 뒤쪽 아니에요, 그럼?
많이 왔는데요?
<gasps> 어, 많이 오셨네요.
아, 삼백 중에
상당히 어떤 시련기도 꽤 지났고 그리고 뭐 이룰 수 있는 것도 좀 이루었기 때문에 잘 마무리하는 게 좋지 않나.
좀 결만 남았네요.
우와.
결까지로 넘어가는 어떤 단계에 있지 않나.
단계.
음, 전.
우와.
예를 들면 영화 보러 갔는데 지금 한 시간 삼십 분쯤 됐는데 갑자기 새로운 인물 나타나면 황당하잖아요.
네. 그쵸.
어, 그쵸, 그쵸.
너무 당황스럽죠.
끝나는 줄 알았는데 뭐 그런
아, 그러네.
네.
것처럼 지금 무슨 엄청난 모험을 시작하고 그럴 것 같진 않아요.
오.
음.
저는 삼백 페이지 중에서라면은 저는 백오십 페이지.
아, 좀 절반 좀 지났다.
딱 반 정도.
네, 절반. 어, 이제 뭔가, 아, 이게 좀 약간 좀, 조금 알 것 같아요, 뭔가.
아,
그러니까 이제, 어, 사람들 만나는 것도 그렇고, 일적인 것도 그렇고, 어, 친구들, 가족들, 모든 것들이 이 조금 이제 뭔가, 아, 이제 이런 느낌이구나 알 것 같고, 이제 여태까지 제가 그동안 쌓아온 내공 이런 것들로 이제 본격적인 걸 하고 싶은 거죠.
네. 아,
그래서 이제, 이제 딱 반.
아. 영화 시나리오에서는 그걸 midpoint라고 하거든요. 우리 영화의 한 중간쯤에 딱 그쯤 되면요. 등장인물 다 나왔고 어떤 갈등이 있는지 다 나왔고 이 인물이 어떤 인물인지 다 나온 상태예요.
네, 맞아요.
여기서 이제 어, 많은 걸 이뤄나갈 단계죠. 그렇게 지금 자기 인생을 보고 계신 거예요.
맞아요. 지금 그럼 딱 정확히 백오십 페이지 맞는 것 같아요.
아, 네네.
우와.
저는 백사십이 페이지인데,
어.
백사십이? 왜 여덟 페이지를 뺐죠?
우와.
백오십에서?
근데 저는 이 앞으로 여덟 페이지가 제 인생을 이제 이막
어머.
네.
후반전을 어떻게 가게 할지 되게 많이 큰 결정을 할 것 같아요.
아, 그 직전에 있다.
오. 예.
음.
아.
근데 지금 여기서 뭔가가 옛날에는 나를 위해 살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음.
내가 나를 위해서 그냥
아.
아, 네.
정해진 목표와 해야 되는 일들, 책임감, 그리고 그걸 해나가는 성취욕으로 살았으면 아, 제가 혼자 진행하고 있더라고요.
해야 되는 일들. 네.
<laughs> 아, 이렇게 나가서 이 소설을 마무리 지으면
네.
진짜 재미없는 소설이 될 것 같은 거예요.
아.
흥미로워하지 않을 것 같은? 내 스스로가.
네.
아. 근데 승기 소설을 솔직히 재미로 보면 재미가 없어요.
아직까지 재미가 없는 거죠.
아, 왜냐면 어릴 때부터 그냥, 그냥 바로 성공해서 탄탄대로 계속.
탄탄대로여서.
어, 맞아, 맞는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이제 스스로를 조금 들여다보고
어.
네.
요 뒤에 주-, 이제 이 소설의 주인공이 어떻게 갈지가 저도 궁금해요.
단계. 어.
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이승기 씨는 몇 페이지쯤 온 것 같으세요?
네.
머릿말 이런 거 말고.
와.
저는 한 백 페이지 정도.
백 페이지 정도 와 있다.
어, 백 페이지. 어, 근데 너무 힘든데 앞으로 이백 페이지 쓰려면.
<laughs>
음.
어,
주인공은 힘들어야
근데 그 이유.
백 페이지도 이렇게 힘들었는데.
돼요. 주인공은 힘들어야 돼요.
<laughs>
어.
그래야 다른 사람들이 좋아해요. 어. 그래서 우리가 어떤 등장인물을 사랑하게 될 때 그 인물이 시련을 겪었기 때문에 사랑하는 경우가 많아요.
아.
어.
저, 저건 찐이다. 저건 진짜로 저 인물이 괜찮은 인물이다.
음.
라는 거를 좋은 일만 겪은 사람에게 어떻게 알 수 있어요?
그렇죠.
일 잘 될 땐 다 좋은 사람이잖아요.
맞아요.
그쵸?
그렇죠.
맞아요.
회사에서 만나는 사람도 뭐 다 좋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막 이게 일이 안 되기 시작하면 어, 참된 성격이 나타나죠.
허투는 보여. 맞아.
그때 성격 나타나구나.
그, 그걸 잘, 그럴 때 잘 넘기는 사람들이 진짜 괜찮은 사람이라고 우리 생각하잖아요.
네.
그게 진짜 성장을 한다는 뜻이에요.
어.
왠지 좋았어.
네네.
음.
삼백 페이지 중에 저는 삼십 페이지 정도.
네.
젊다.
야, 삼십 페이지.
네.
어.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제가 생각했을 때는 고난과 역경이 없었던 건 아니거든요.
이제 시작이야.
그치만 앞으로 겪을 일이 너무 많이 보이고, 근데 저는 그게 싫지 않고 너무 기대가 돼요. 제 인생이.
아. 그럼 삼십 페이지에 어린 시절 다 나왔고 유년 다 나왔고 부모님과의 관계 다 나왔고 오마이걸 시절 얘기도 다 나왔고 그 삼십 페이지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라고. 네. 네. 그렇죠.
그럼 이 칠십 페이지는 사건 에너지가 있게 느껴지네요.
어.
지금 요만큼이 삼십
네네.
어.
페이지라고 그러면 앞으로 이백칠십 페이지를 더 달릴 자신이 있다는 거잖아.
네. 그렇죠,
그렇죠.
열정이 느껴진다, 열정.
그렇죠. 열정.
볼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세상에.
음.
너무 아직 안 본 게 많은 거예요.
느낄 것도 많아지고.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경험을 너무 해보고 싶다는 의미로 삼십 페이지를.
저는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혼자 말씀하실 때 들었는데 저는 일단 책 제목은 어 제가 좋아하는 말이거든요.
오.
작은 주먹 큰 꿈. 작은 주먹 큰 꿈.
오.
작은 고 작은 고추가 맵다 인용한 거 아니에요?
멋있다.
아니에요.
어.
작은 주먹 큰 꿈.
좋아요. 네, 제목 좋아요.
예. 주먹은 사람들이 다 작거든요. 하지만 꿈은 크게 가져서
네네.
어.
이 주먹을 세계를 제패하겠다.
어, 좋아요. 네. 네네.
이야.
오, 약간 확실히 장르는 멘탈, 김동현의 멘탈
예.
어, 멘탈, 멘탈.
수업 같은 장르네.
아, 아니, 멘탈보다는 약간,
성공시대, 뭐, 성공시대.
자기계발서. 예.
아니, 아니, 약간 그, 그 약간 그 만화책 같은 느낌인
성공시대.
아, 네네.
거예요. 예,
아, 마-
아.
격투기 소년 만화 같은 느낌인데, 격투기 소년 만화 같은 느낌인데, 저는 그래서 사실 그 삼백 권이, 격투기로 삼백 권이 끝났어요.
아, 만화책 좋아요. 아, 좋다. 네. 어.
예.
아, 어, 이제 외전이야?
우와.
아, 스핀오프.
삼백 끝났어. 예.
어.
연장, 연장.
스핀오프.
생각보다 뭔가 많은 걸 잃었어요, 격투기로.
어.
그리고 지금은 제가 생각지 못한 정말 전혀 다른 삶을, 음. 정말 일도 기대하지 않았던, 생각지 못했던
그런.
방송인으로서의 삶.
어, 삶을 사는 거예요.
와, 신기하다.
네.
그래서 그렇게 추가로 이렇게 제작이 돼서 이 회, 이 편 그런 거로 해서
네.
어, 너무 멋있다.
다시 시작했습니다.
형, 근데 삼백 권짜리 일 권 읽었는데 이 권 스핀오프는 이렇게 얇은 책이 나오는 거 아니야?
음.
그,
그럴 수도 있어요.
오십 장.
아, 그래서.
그 시집, 시집처럼 얇은 책 있잖아.
아니에요.
아 근데 저는 여기서 얘기를 해가지고
네.
네. 형도 이 편 이 권이에요?
아.
아 너무 똑같아서 소름 돋았는데 저는 저는 이백구십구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 권으로 넘어온 지 좀 되지 않으셨어요?
어.
이야.
아.
이게 어떻게 보면 내 인생에 이게 대입을 하다 보니까 나도 나 나름 뭐 할 만큼 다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네.
응.
딱 나머지 한 페이지를 딱 여는 순간 어떤 계기로 인해서 헛살은 거야. 딱 여는 순간 어떤 계기로 인해서 헛살은 거야.
네.
어.
아.
그래서 to be continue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저는
네.
와,
너무
어떻게
야,
무섭다.
보면은
야, 다음 건 보고 싶다.
이게 제가 이게 왜 이렇게 생각하냐면 제가 이걸 또 어떻게 보면 이게 게임을 하다 보면 어, 게임에 대해서 좀 아세요?
<laughs> 왜? 네.
네네.
이 레벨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음.
만렙을 다 찍었어.
네.
오.
근데 그때부터 시작인 게임이 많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러니까 그걸 느끼면서 나는 뭐 이만큼 다 이뤘다고 생각을 하는데 알고 보니 아무것도 아닌 거야.
아, 공감 간다, 공감 간다.
어.
예.
그래서 그동안 헛살았다 하면서 또 다른 어떤 계기 터닝 포인트로 인해서 새로운 또 책이 쓰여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음.
음.
해요.
어, 새로운 게임을
어.
생각하는 게 좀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죠.
비슷하네요.
아.
그래서 장르는 어드벤처로.
어드벤처. 형. 어드벤처.
어.
어, 지원이 형이 어드벤처 어울린다.
어.
어드벤처.
인생은 만렙부터.
아.
어.
어.
좋다.
인생은 만렙부터야, 뭐.
아. <laughs>
아, 이런 말이 맞는 말이죠.
아, 진짜 만렙부터구나.
네. 야. 네.
몰랐네요, 진짜.
맞아요, 맞아, 맞아.
이런 얘기하기 참 좋네요. 요트는 이렇게 바다
어, 너무
그러니까.
좋네요.
위에서는
좋다.
예.
이런 얘기가 굉장히 집중이 되는데요?
어, 인생을 점검하고.
네.
네.
나중에, 나중에 진짜 기회가 되면은 제 인생에 대해서 진짜 처음 태어난 순간부터 기억나는 거 다 해서 풀로 다
네.
맞아.
적는 거예요.
네.
그게 엄청 제 어, 아이들에게도 이게 평생 남는다는 게 엄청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쵸.
내 이야기라.
아, 그럼요. 그리고 만약에 진짜로 책을 쓴다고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면요.
엄마의 일생, 아버지의 일생, 그리고 부모의 일생도 애들이 책처럼 이해할 수도 있거든요.
음.
근데 대부분의 아이들이요, 부모가 자기를 낳기 전에 삶이 어땠는지 몰라요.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부모라는 책의 절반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몰라요.
그 이상하게 그 얘기 안 해줘요, 잘 부모들이.
맞아.
나만 쓸 수 있잖아요, 그 이야기는. 나만 쓸 수 있는 이야기고, 저, 적어도 내 아이가 읽을 수는 있잖아요.
음.